그러니까.
파란색이요? 갑시다.
오, 완전 벌써 보라색이 됐다.
어, 벌써 보라색이 됐어. 오, 예빈아, 너 벌써 보라색 슬라임이 어느 정도 돼가고 있어. 색소를 조금씩 넣는 거야? 예슬이, 너 되게 신중하게 보라색, 파란색을 넣네. 예슬이는 오늘 파티 슬라임을 만든다고 했는데 파티가 바다에서 하는 파티인가 봐요. 맞나요, 예슬이?
이게 맞아요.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다 슬라임을 만들기 위해서 파란색
거품입니다, 이건.
거품이에요?
네. 이건 바다에서 나는 신기한 거품입니다. 으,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정말 재밌어요.
쿠. 됐습니다.
됐습니까?
네.
이제 좀 주, 반죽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저, 저거 안 나와요. 저거 이걸 안 나가네?
우와, 예빈이 보라색 슬라임 색깔 너무 예뻐요.
이건 하늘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우와,
저는 이게 빵 터질지도 몰라요. 히트에. 와, 반짝반짝해.
우와, 반짝반짝해요?
좀 더 넣어.
이 정도 해보고 색깔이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 예슬아, 색깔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
네.
음, 색소를 좀 더 넣...
여기 묻은 것도 해야겠다. 보라색을 조금만 넣어볼까?
보라색? 아니야. 파란색을 넣는 게 더 이쁠 거야. 색깔 섞이면은.
이거 보세요.
우와, 예쁘다. 보라색 색깔이랑 너무 예뻐요. 한번 늘려봐 주세요, 슬라임. 늘리면 색깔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슈? 우와, 하트가 됐어요. 어, 흘러내리는데 하트가? <laughs> 예슬이는? 오, 예슬이도 색깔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어, 파란색이 너무 예쁜데?
Oh my god.
하트가 흘러내리고 있어요. 오,
저도 한번 많이 모았어요. 근데
예빈이, 예빈이 예슬이 오늘 시합은 잊지 않았겠죠? 오늘 슬라임, 예쁜 슬라임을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이제 넣어요?
네.
저는 계속 넣고 있어요.
예빈이는 이제 벌써 토핑을 넣어볼 거예요? 우와, 소리가 너무 예뻐요.
전 어, 조금만 써볼 거예요. 너도 좀 다 했다. 다 섞었다, 나도. 슬라임.
이제 예슬이도 토핑을 넣을 시간이군.
음.
토핑을 넣으면 소리도 예쁘고 보기에도 예뻐서 참 재밌는 것 같아. 오, 꾹꾹 눌러서 넣네, 예슬이는.
오, 별도 조금.
예빈이는 한 주먹씩 한 주먹씩 쿵쿵 넣네, 예빈이는.
난 별이 많아서 조금씩 다 넣어도 돼.
음, 별이, 별이랑 예쁘게 넣고 있어, 예슬이. 오, 떨어졌다, 몇 개는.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은 토핑은 정말 많기 때문이야.
자, 나한테 토핑은 정말 많아.
어, 근데 토핑 중에 어떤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전 다요.
어, 전 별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별 너무 예뻐요.
그쵸?
예빈이도 한번 볼까요? 오, 예빈이는 한 움큼 한 움큼 많이 넣고 있네요. 와, 색깔이 보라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핑크색이랑. 예빈아, 정말 예쁜 슬라임을 만들었네, 토핑이랑.
전 이런 식으로
어, 정말 많다.
구슬도 딱 구슬을 이쪽에다가
둥둥.
이쪽에다가 또 붙여야겠다.
어, 거기서는 어떤 소-, 토핑을 넣어볼 거예요?
더 넣어줘. 우선 한 개 남겨놓을 거예요. 다 했다.
우와, 예빈이, 음, 토핑까지 완성했어요. 이제 향만 넣으면 되는 건가요, 김예빈 씨?
선생님, 저 다 했어요.
예슬아, 우리 잠깐 갔다 올게. 하고 있어.
네.
음.